여러분 안녕하세요. 헝그리보더 유튜브 fun한 원포인트 너비스턴 레슨 진행을 맡은 헝그리보더 강사 통역자 우기홍입니다. 오늘은 스노보드 입문 후 가장 기본이 되는 novice turn에 대해 알아보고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novice turn을 시작하시는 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자신감을 갖고 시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강습을 진행하기 전에 novice turn에 대해 궁금한 점을 Q&A로 알아보고 그리고 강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un한 원포인트 레슨에 열혈 보더 두 분이 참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참가자 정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참가자 이지은입니다. 저는 올해 첫 시즌이고요. 9주차예요. <laughs>
자, 그럼 novice turn 하기 위한 기본적인 용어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아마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데 한번 설명을 들어보세요. 자, 간단하게 기본적인 용어를 설명을 드렸어요. 다 이해가 됐나요?
네.
네.
네, 다 이해가 됐다고 했어요.
네.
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기본적인 용어를 정리해 드렸습니다. 자, 그럼 바로 novice turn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그 부분을 제가 질문을 받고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강사님, 그 novice turn이 모든 턴의 기본이 되나요?
네, 그렇죠. novice turn은 슬라이딩 턴이라든지 carving turn으로 가기 전에 먼저 배워야 되는 가장 기초적인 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지난번에 beginner turn을 배웠잖아요. beginner turn은 로테이션만 쓰는 턴이지만 novice turn은 로테이션에 프레스까지 주는 턴이에요. 이것은 슬라이딩 턴이나 carving turn의 가장 기본이 되는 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novice turn을 꼭 해야 하는 이유는 뭐예요?
가장 기본이 되는 턴을 해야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가 있겠죠. 물론 기본을 안 하고 윗 기술을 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다음 시즌이 되면 바로 리셋이 되는 거죠.
강사님, 그럼 beginner turn이랑 novice turn이랑 차이가 있나요?
네, beginner turn과 novice turn의 차이는 로테이션은 같이 쓰고 있지만 프레스를 주느냐 안 주느냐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Beginner turn을 지금 하신 분들은 로테이션으로 턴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하게 되는 novice turn 같은 경우에는 로테이션을 주면서 동시에 프레스도 같이 주게 됩니다. 이게 beginner turn과 novice turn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강사님, 제가 지금 시작한 지 이제 첫 시즌인데 그럼 턴을 배울 때 뭐 beginner turn, novice turn 이렇게 턴 종류가 순서가 따로 정해져 있나요? 아니면 이렇게 루틴하게 이런 코스가 있나요?
각종 협회에 따라서 코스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교정이 다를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beginner turn 그리고 novice turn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슬라이딩 턴을 하던지 carving turn을 하던지 이렇게 가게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novice turn의 궁금한 내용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유익한 시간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슬로프로 강습을 하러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예!
<laughs>